스포츠 X파일의 송철입니다. 오늘이 2025년 9월 5일입니다. 오는 일요일 미국에서 홍명보 감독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이 그 국제축구연맹이 지정하는 A매치 미국과의 첫 번째 경기를 갖게 되죠. 그리고 10일에 이제 멕시코와 미국에서 두 차례 평가전을 갖습니다만은, 자, 26명의 대표 선수들이 어제 뭐 오늘 완전체로 해가지고 전술훈련에 들어갔는데, 손흥민 선수를 그 최전방 공격수로 전술 훈련을 하고 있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고요. 또 홍명보 감독이 지난달 25일 26명의 대표 선수를 선발할 때 많은 변화 얘기하면서 주장 교체 얘기도 해가지고 많은 축구 팬들로부터 뭐 비난도 받고 말이죠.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축구협회가 이제 부랴부랴 결국은 그 주장 그 교체에 대해서는 완전히 일단락을 졌네요. 자, 그리고 그 국내 프로야구, 자, 어제도 광주, 오늘도 광주 비가 와가지고 경기가 취소가 됐는데요. 자, 지금 그 15경기에서 21경기를 남겨놓고 있고, 지금 그 가을 잔치 가기 위해서 지금 그 6개 팀이 아주 대혼전 중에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그 정규리그 우승과 함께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기아 타이거스가 지금 어렵습니다. 5위인 롯데와는 3게임 반차로 멀어져 있단 말이죠. 이런 점에서 국내 프로야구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명보 감독이 이끈 우리나라 축구대표팀, 그래도 역시 월드컵 축구가 관심이죠. 내년 6월 11일부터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에서 그 북중미 월드컵 축구대회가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11번 연속 월드컵 본선에 진출했는데, 자, 지금 우리나라 뭐 선수들은 유럽에서 많이 뛰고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은 자원은 많습니다. 지난달 25일 홍명보 감독이 26명의 대표 선수를 선발했는데, 그 네덜란드 페예노르트에는 황인범 선수가 종아리 부상 때문에 결국은 이번 그 A매치는 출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도 사실은 조금 발목 부상 때문에 그 훈련에 그 합류를 했습니다만 훈련 못하는데, 뭐 오늘부터는 완전체로 훈련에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보면 손흥민 선수가 사실 왼쪽 미드필더였는데, 지금 홍명보 감독이 최전방 공격수로 지금 전술의 변화를 가져온 것 같아요. 뭐 그 변화가 필요하죠. 사실은 그 감독은 상대방의 전술 전략을 꿰뚫어 가지고 우리의 강점을 최대화해서 그 무조건 이기는 것이 이제 감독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홍명보 감독이 과연 오는 7일과 10일 그 미국과 멕시코전에 그 손흥민 선수를 갖다가 최전방 공격, 지금까지 보면 최전방 공격수는 키가 큰 오현규 선수라든가 오세훈 선수를 내세웠는데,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가 외전 미드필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는 이강인 선수, 그리고 중간에 뭐 황인범 선수라든가 이재성 선수, 박용우 선수, 황인범 선수 이렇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뭐 조현우 선수 골키퍼하고 말이죠. 김민재 선수, 뭐 설영우 선수 이렇게 뭐 베스트 11이 거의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아시라고 믿어집니다만은, 여하튼 홍명보 감독으로서는 이제 그 10개월 앞으로 다가온 그 북중미 월드컵 축구대회의 새로운 변화를 갖다가 추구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과연 손흥민 선수, 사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도 그 왼쪽 미드필더로서 지금 해왔단 말이죠. 그리고 왼쪽 코너킥을 전담으로 이제 쳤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그 손흥민 선수가 그 LAFC로 가서는 최종 공격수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홍명보 감독도 그걸 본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래요. 팀마다 상대 전술 전략에 따라서 우리 팀의 전략 전술이 바뀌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홍명보 감독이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거, 그리고 과연 26명의 대표 선수를 어떻게 구성할 것이고 또 베스트 11을 어떻게 짤 것이냐. 그리고 이제 그 4백에서 3백으로 지금 그 지난번 대회부터 말이죠. 그 구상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런 점에서 오는 일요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6시입니다. 그리고 멕시코와의 경기는 이제 수요일 아침 10시에 이제 두 차례 경기가 있고, 10월 달에 이제 서울에서 두 차례 브라질과의 경기도 있습니다만은, 과연 손흥민 선수를 갖다가 어떻게 그 포지션으로 갖다 놓을 것이냐, 이것이 관심이고요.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 지난달 25일 26명의 대표 선수 선발을 할 때 새로운 변화 얘기하다 보니까 기자가 물었단 말이죠. 그러면 주장도 변화가 있느냐 했더니 거기에 그 고민 중에 있다고 그러지. <laughs> 고민 중에 있다. 그거 말을 잘못한 거죠. 아, 지금 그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그 7년 동안 하면서 잘했잖아요. 어? 그런데 뭐 변화를 가질 수 있죠. 그러나 주장을 바꾸면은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손흥민 선수는 26명 지금 으로서의 정말 롤 모델 뿐만 아니라 후배들이나 동료들이 다 손흥민 선수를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명문팀에서 주장을 하고 말이죠. 또 인성도 착하잖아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도 변화를 고민 중에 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불필요한 그런 논란을 일으키지 않았는가. 지금 뭐 저희 댓글에도 홍명보 감독을 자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laughs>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홍명보 감독이 조금 변화 얘기하다가 어떻게 그런 건 얘기하면 안 되죠. 주장을 바꿀 수가 있겠어요? 누가 보더라도 손흥민 선수를 갖다 어떻게 많은 대표팀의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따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인성도 착해요. 물론 감독, 지도자는 꼭 갖춰야 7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경기 중에 주장의 역할은 감독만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장도 말이죠. 지도자만큼 갖춰야 할 7가지, 인성이라든가, 그다음에 재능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헌신이라든가, 배려라든가, 자신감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소통이라든가, 일관성, 이거 꼭 갖춰야 할 지도자의 역할인데 이것도 꼭 주장이 꼭 해야 될 건데, 그런 점에서 축구협회가 부랴부랴 그 주장에 대한 논란을 갖다가 잠재운 것은 잘한 것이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국내 프로야구, 이 국내 프로야구 어제도 비 때문에 사실은 광주에서 열리게 돼 있었던 기아 대 수원 KT 위즈가 열리지 못했단 말이죠. 오늘도 비 때문에 광주와 대구 경기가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세 경기만 열리고 있는데, 자, 지금 그 국내 프로야구 이제 그 가을 잔치 가기 위해서는 5위 안에 들어있단 말이죠. 근데 1위 LG하고 한화 이글스는 거의 뭐 굳혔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다만 그 3위 SSG, 4위 삼성, 5위 롯데, 6위 수원 KT 위즈, 7위 NC 다이노스, 8위 기아, 이 6개 팀이 지금 대접전입니다. 3위 SSG하고 기아가 지금 내일이 4번을 치고 있습니다만은 게임차는 5게임 반차밖에 되지 않아요. 5게임 반차. 자, 이렇게 하는데 이제 5위 안에 들어야 되는데 5위가 롯데란 말이죠. 그런데 그 기아와는 지금 3게임 반차란 말이죠. 근데 기아가 지금 20경기를 남겨놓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비 때문에 열리지 못하고 있어요. 자, 어제 경기는 그 수원에서 열렸습니다만은 그 LG 트윈스가 10대 8로 수원 KT를 잡았어요. 여기는 문성주 선수가 만루 홈런이 있었습니다. 10대 8 안타도 LG 트윈스가 15개, 수원 KT가 10개.
오지환 선수의 2점짜리 홈런이 있었고요. 다 홈런이 2개씩 있었어요. 수원 KT 위즈도 장성훈 선수의 솔로 홈런이 있었고 7회에 안현민 선수의 2점짜리 홈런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 LG 트윈스가 그 만루 홈런, 또 오지환 선수의 2점 홈런, 문성주 만루 홈런, 10점 가운데 만루 홈런으로 6점을 뽑아내는데 그 15개 장단타로 결국은 10점을 뽑아요. 신민재 선수, 문보경, 김현수, 박해민 선수, 박동원 선수 맹활약을 해가지고 LG 트윈스가 지금 그 78승 3무 46패, 결국은 지금 17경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만은 정규 시즌 뭐 우승이 가까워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2위가 한화인데 지금 그 선두인 한화는 그 LG와는 5게임 반차란 말이죠. 그리고 NC 다이노스가 어제 그 두산한테 그 3대 12로 졌어요. 9인 <laughs> 두산이 그 갈 길 바쁜 NC 다이노스를 갖다가 NC 다이노스가 7위란 말이죠. 지금 5위 롯데와는 지금 2게임 차인데, 야, 두산이 이렇게 NC 다이노스를 갖다가 그 두산이 안타가 15개였었고요. NC 다이노스는 그 안타가 4개밖에 안 됐어요. NC 다이노스는 4회 석점을 뽑았는데 박건우 선수의 2점짜리 홈런이 있었고요. 두산은 양의지 선수가 솔로 홈런이 있었어요. 홈런 한 개씩 있었습니다만 두산은 3회 2점, 6회 양의지 솔로 홈런, 7회 2점, 8회 6점을 뽑아냈어요. 9회 1점. 뭐 안재석, 박준순, 케이브, 조수행, 김지한, 강승호, 박기범, 정수빈. 그러니까 두산은 이미 뭐 그 가을잔치 가는 건 지금 끝났죠. 지금 조성환 감독이 이끌고 있죠. 지난 6월에 이승엽 감독이 성적 부진으로 자진 사퇴하지 않았습니까? 자, 과연 가을 잔치는 과연 어느 팀이 올라갈런지, 뭐 LG하고 한화는 틀림없을 것 같고요. 이어서 SSG, 삼성, 롯데, 수원, KT, NC 다이노스, 기아 6개 팀 가운데 3팀이 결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미국 LA 다저스의 김혜성 선수 38일 만에 그동안 뭐 부상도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마이너리그 내려갔다가 이제 올라와서 이제 세 번째가 됩니다만은 오늘 그 피츠버그 파이러츠와의 원정 경기 때 그 선발 라인업에 들어갔습니다.
7번 타자김 2루수로 나왔습니다만 이럴 때 좀 안타를 쳐줘야 되는데 결국은 4타수 무안타했단 말이에요. 팀도 3대5로 졌어요. 김혜성 선수. 그래서 지금 3대5로 LA 다저스가 피츠버그 파이리츠한테 진 바람에 지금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78승 62패. 여전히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는 1위라는 말씀드리고요. 김혜성 선수는 지금 타율이 2할 9푼 4리가 됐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